자, 오늘은 아내가 해준 국수를 먹는 우리 의진이.
아빠 먹방 말고 아름이를 찍어야 돼, 아름이.
응. 아름이 많이 찍고 있다.
그런데 왜 아름이 조회수가 많이 나가?
음. 소리 좋고. 의진이, 어머니가 해준 국수하고 멸치국수하고 어느 게 맛있어?
너무 많이 넣지 마.
라면 죽을 순 없어요.
왜? 둘 다 넣었잖아, 니. 다 먹을 수 있으면 되지, 또.
후추 왜 넣었어요?
자, 밥 앉아라. 밥 더 먹자.
자,
이건 굉장히 매운 상태입니다, 지금.
음, 어때? 국수. 이야기 좀 해봐라, 아내야.
매워요. 매워요.
의진아.
안 짜고 매워요.
응? 매워?
예, 매워요, 엄청.
안 짜요, 근데.
왜 맵지?
몰라요,
고, 고,
네, 안 짜요.
먹어보면 알 거예요.
고춧가루를 많이 넣었나?
먹어봐요, 씨.
음, 한번 먹어봐요.
어, 알았어.
나중에 이거, 이거 먹은 사람?
응? 소스 통째로 먹으려고 어이없네요.
자, 오늘 그러면 저도 먹어보겠습니다.